자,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구 분, 이십구 번 어, 미적분 문제입니다. 음. 자, 뭐 간략하게 적어놔서 기울기가 엠 원, 엠 투고, 그지? 어, 이렇게 돼갔어요. 어, 두 직선 엘원, 엘투인데, 어, 그러면 요게 우리가 기울기가 엠 원이고, 어, 요게 우리가 엠 투 이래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어, 엘쓰리는 뭐냐면 M, 어, 엘원을 Y축 대칭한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요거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엠 원 이래 되겠지, 그치? 어. 자, 그 다음에 에이비가, 에이비가 요게 십이고, 어, 에이씨가 어, 구랍니다. 알겠지? 어. 맞나? 어. 그 다음에 어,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반지름은 이분의 십오다. 자, 칠십팔 곱하기 엠 원 곱하기 엠 투의 값, 기울기의 어, 곱하기의 값을 구해봐라 이 말인데, 자, 외접원이 나왔으니까 뭐 어떻게 뭐 사인 정리를 써야 되겠죠, 그죠? 어. 자, 그러면 요거를 우리가 <clears throat> 알파로 합시다. 알겠지? 알파. 그러면 사인 알파분의 얼마입니까? 구는 어, 얼마예요? 이게 이, 이 알파니까, 그죠? 이게 어, 십오 되겠지. 맞나? 어, 십오. 그래서 사인 알파는 십오분의 구니까 이게 얼마고? 오분의 삼 이래 되겠죠. 그죠? 맞나? 어, 오분의 삼. 자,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 얘가 이루는 각을, 어, 얘가 어, 이루는 각을 우리가 세타 원이라 합시다. 알겠지? 얘가 이루는 각을 세타 투, 얘가 이루는 각을 세타 쓰리로. 어, 그러면 음, 기울기가 나왔고 이루는 각이 나왔으니까 음. 자, 탄젠트. 자, 알파라는 것은 그러면 뭐 됩니까? 알파라는 것은 알파. 요거는 어, 세타 원과 세타 쓰리에 대한 이야기죠. 그죠? 맞나? 어. 그래서 이거는 세타 원 마이너스 세타 쓰리로 합시다. 알겠지? 그래서 탄젠트 알파. 그럼 탄젠트 어, 세타 원 마이너스 세타 쓰리. 아니, 어. 그래서 요거는 어, 일 플러스 탄젠트, 탄젠트 세타 원, 아, 탄젠트 세타 쓰리. 어, 탄젠트 세타 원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쓰리 이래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게 얼마냐 하면 <clears throat> 탄젠트, 자, 일 플러스 탄젠트 세타 원이 엠 원이고, 그죠? 어, 요거는 그래서 노파심에서 절대값, 아니, 어. 자, 요것도 절대값 해줄까? 어, 그 다음에 요거는 마이너스 엠 원, 어, 이건 엠 원 마이너스 마이너스 엠 원 이래 되겠네. 그치? 맞나? 그러면 이거, 이게 이제, 어, 알파가 사인 알파가 오분의 삼이니까, 그치? 어, 탄젠트 알파는 얼마입니까? 사분의 삼이네, 이게, 그치? 맞나? 어, 사분의 삼. 그래서 어, 얘를 정리 한번 해보니까 얘를 정리 한번 해보니까 어, 마이너스 엠 원의 제곱 분자는 어떻게 돼요? 이 엠 원 이래 되겠지, 그치? 맞나? 어. 자, 그러면 엠 원이 어, 어, 영과 일 사이니까, 그죠? 이것도 어떻게 돼? 양수 되겠지, 그치? 맞나? 그래서 절대값이 필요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래 곱하니까 대각선을 곱해볼까? 절대값 풀고, 어, 그럼 요거는 삼 마이너스 삼 엠 원의 제곱, 이거는 팔 엠 원. 그래서 여기로 가져가 보니까 <clears throat> 삼 엠 원의 제곱, 어, 플러스 팔 엠 원 마이너스 삼은 제로, 삼, 일, 일, 삼 위에 마이너스네, 그지? 어, 엠 원은 그래서 어떻게 돼요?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삼 되는데 요건 안 되겠지, 그지? 자, 하나 했습니다. 알겠지? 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또 그럼 요걸 또 베타를 하지 뭐. 베타. 그럼 또 우리가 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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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베타분의 얼마입니까? 십이는 어, 이알이니까 오, 그죠? 그래서 사인 베타는 얼마입니까? 아, 십오. 그래서 이거는 어, 오분의 사 이래 되겠네, 그치? 그러면 탄젠트 베타는 얼마입니까? 이게 오, 사 이래 되니까 삼. 맞나? 이건 삼분의 사 이래 되네, 그치? 그럼 베타는 어떻게 돼? 베타가 이거니까 이거하고 또 엘투하고 엘쓰리의 그거니까 이거는 세타 투 마이너스 세타 쓰리로 합시다. 알겠지? 탄젠트 세, 베타, 탄젠트 베, 세타 투 마이너스 세타 쓰리, 그죠? 그럼 얘는 어, 또 일 플러스 탄젠트 세타 투 탄젠트 세타 쓰리, 어, 탄젠트 세타 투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쓰리. 이것도 절, 절대값. 자, 그럼 요거는 어, 일 플러스 얼마입니까요? 이게 어, M, 엠 투 곱하기 이게 뭡니까? 마이너스 엠 원, 그죠? 어, 엠 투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엠 원 뭐 이래 되겠네, 그치? 자, 그러면 요것도 절대값인데, 어, 요거를 어, 마이너스 엠 원 곱하기 엠 투 이렇게 하지 마. 에? 자, 이것도 우리가 일보다 작은 두 수를 곱하기 하니까 내나 일보다 작죠, 그죠? 맞나? 분자도 어, 양수고. 그래서 이거는 절대값도 필요 없습니다. 알겠지? 어, 이게 얼마냐면 탄젠트 세타 쓰리가 얼마고, 어, 탄젠트 베타가 얼마입니까? 어, 삼분의 사, 그치? 맞나? 어. 자, 그럼 요것도 대각선을 곱해보니까, <clears throat> 곱해주니까 어떻게 됩니까? 삼 엠 투 플러스 삼 엠 원. 이거는 사 마이너스 사, 어, 엠 원, 어, 엠 투 이래 되겠지, 그치? 엠 원이 우리 얼마야? 아까 삼분의 일이었지, 그치? 어, 맞나? 어. 그래서 삼 엠 투 플러스 일, 이거는 사 마이너스, 어, 삼분의 사 엠 투 이래 되겠지, 그치? 아, 그래서 뭘 좀 지울까? 또 뭐 요거를 좀 지웁시다. 그러면 어. 어, 양변에, 어, 삼을 곱하니까 구 엠 투 플러스 삼, 이거 십이, 어, 마이너스 사 엠 투 넘어가니까 십삼, 어, 엠 투, 요거 넘어오니까 구, 그죠? 엠 투는 얼마고? 십삼분의 구 이래 되겠네, 그치? 맞나? 어. 자, 그러면 뭘 구하라고 이거? 자, 그러면 칠십팔 엠 원 곱하기 엠 투, 그럼 칠십팔, 엠 원이 얼마고? 삼분의 일, 엠 투가 십삼분의 구. 자, 삼으로 약분해 보니까 삼, 이는 육, 어, 삼, 육, 십팔 이래 되겠네, 그치? 요거 약분되니까 이. 그래서 이거 답은 뭐고? 십팔 뭐 이래 되겠지, 그죠? 아니, 뭐 충분히 할 수 있겠죠, 그죠? 어, 하여튼 제일 간단하게, 어, 풀어봤습니다.